아마 분명히 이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은 확대 수술을 받게 되면은 모양이 더 중요하겠습니까? 아니면은 크기를 더 신경 쓰겠습니까? 물론 둘 다 중요합니다. 조금 전에 이 수술을 끝내신 분은 똑같이 자기한테 모양도 중요하고 크기도 중요하다. 하지만 먼저 하나 고르라 그러면은 자기는 크기를 고르겠다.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크게 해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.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요 개인정보 부분은 제가 손으로 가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빨간 글씨, 빨간 글씨 보이죠? 팔십, 사십삼, 삼십오. 이게 뭐냐면은 지방을 채취해서 잘 정제한 최종 양이 팔십 씨씨인데 오늘 사십삼 씨씨를 이식했고 삼십오 씨씨는 저장을 했다는 내용입니다. 어, 이 씨씨가 안 맞는데 수술하다 보면 이렇게 일, 이 씨씨씩은 좀 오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제가 자가지방을 이용한 음경 확대 수술을 할 때 처음 제가 이식하는 지방의 양은 평균 한 삼십오 씨씨 정도 됩니다. 삼십오 씨씨 덜 될 수도 있고 좀 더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십삼 씨씨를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평균보다 한 팔 씨씨를 더 넣은 것이죠. 사실 더 넣어드리려고 했는데 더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사십삼 씨씨 이식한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감이 잘 안 올 수 있겠지만 지방 이식할 때 이 일 씨씨, 일 씨씨는 작은 양이 아니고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. 이거 참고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은 모양보다 크기를 우선으로 해달라는 주문에 제가 충실히 수술한 것이 됩니다. 아, 물론 모양도 잘 나왔습니다. 예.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이 년 됐는데 이분 말씀에 의하면 구독자가 오십 명일 때부터 제 유튜브를 꾸준히 봐왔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자기 얘기가 어, 이렇게 유튜브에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했죠. 단 자기 신상은 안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기에 제가 아까 개인정보 부분은 손으로 가렸습니다. 아마 분명히 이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삼십오 씨씨 잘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. 제가 나중에 그것도 하나도 빠짐없이 꼭꼭 채워 넣어 드리겠습니다. 그때 봅시다.